안녕하세요. 순희킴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오늘은 11월 10일이에요. 이제 이번 주 월요일, 화요일 벌써 둘째 이틀이 지나가고 있는데요. 오늘도 우리 광교산 중턱에 왔어. 지금 오늘은 다른 장소에 왔어요. 나무들이 많이 지금 낙엽이 다 이렇게 땅바닥에 떨어져 있고, 지금 여기는 제가 운동하는 곳 그 근처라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인사하고 인증샷하고 또 내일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러 올라갈 겁니다. 여기는 운동하는 장소하고 가깝거든요. 네, 그래 우리 여러분들 안녕하시고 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뵙겠어요. 날씨가 쌀쌀하지만 너무 지금 공기는 화창한 날씨에 공기도 좋고, 오늘은 미세먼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 건강하시고 안녕. 내일 뵐게요. 고무장갑 <laughs> 이렇게 비닐장갑 끼면은 이렇게 손이 덜 시렸거든. 손끝이 좀 많이 시린데 지금 이 장갑 이걸로 끼면은 많이 보호가 돼요. 여러분들도 추울 때는 안에 꼭 일회용 장갑 끼고 장갑 끼시면 더 좋아요. 감사합니다.